내가 진짜 비제이가 아닌데 나 혼자 비제이인 척하고 있어.
어, 저는 방송하느라 여기까지 이게 뭐야.
아,
봐, 관종인가 봐. 그거 아니야?
여기 논현동 깡패들.
아니야? 그랬냐?
어머, 세희, 풍자씨 인사해주세요.
맞아?
어, 왜 이러세요?
언니를 위해서 밴을 불렀어, 밴. 딴딴딴 따라라라. 타시죠, 연예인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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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연예인 언니, 빨리 와요.
이거 해줘야 돼?
안녕하세요.
야, 안 흔들리고, 야, 안 흔들린다고 한 년 나와. 십장생아.
안 흔들려요, 지금?
네?
아니야, 잠깐만. 내가 보기엔 이거 립스틱 다 바르면 이태원 도착해 있을 것 같아. 야, 나 무슨 약간 머리. 야, 저기 미용실 사람들 이거 보니? 안 보니, 보냐? 아?
아니, 언니 뭘로 해달라 그런 거야?
아니, 세상에 웨이브를 해달.
웨이브를 왜 말해?
야, 이게 개모임 나가는 여자지, 씨발, 이게 웨이브냐?
짧은 머리에. 아니, 짧은 머리에 웨이브를 마니까 그렇게 됐지.
아니, 이게 개모임. 우선 립스틱 바르고 얘기합시다. 아이고, 씨발. 야, 내가 그냥 바르고 탄다 그랬잖아.
예빈이 오빠야? 매니저
예, 이 개모임 나가는 여자지, 이게 지금. 야, 야, 이 씨발, 야. 너네 방송 보기 싫으니?
일부러 안 읽고 있었는데.
야, 야.
나 안 읽었어.
일부러, 일부러 안 읽고 있었는데.
오빠 왜 웃어?
이거 차 좀 세워봐요, 나 집에 가기, 씨발. 야, 울지 마. 웃든가 울든가 해.
여러분, 이런 글 <laughs> 없애줘요. 매니저분들, 매니저 좀 들어와 달라 그래줘.
여러분, 이제 스윙스 금지.
들어올 수 있는 사람. 남자 닮았다거나 뭐 이런 거, 남자냐 뭐 이런 말들 있잖아요.
아이고, 나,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그런 건 신경 안 써, 나 원래.
근데 왜 스윙스 신경 써?
야, 씨발, 얘 하다 하다 그건 아니잖아.
그냥 남자 얘기하면은 우선 오늘은 끊어버려요.
아니야, 왜 끊어? 남자 얘기할 수도 있지.
어, 그러면 다 해라, 이
야, 이 씨발, 지금 남자 얘기 안 나오겠나, 이년아.
씨발. 아, 그럼 스위스에. 아, 스위스 그거, 어, 자르려고 한 건데.
그러면 제가 이따가 소방서 앞에서 랩 한번 들려드릴게요.
때린다, 진짜. 어, 틴트 언제까지 바르냐,
<laughs> 아니, 저 미용실 사람들 방송 보냐고.
안 보여.
안 봐?
몰라, 볼 수도 있어.
아니, 아, 그럼 말 조심해야지. 머리 너무 잘한다, 저기. 응.
아니, 근데 언니 지금 봐봐.
예.
딱 봐봐. 딱 우리 봐봐. 우리가 딱 봐줄게.
아니, 아가리 다도 지금 이거는 무슨 학예회 부모님이 지금 <laughs> 자식 보러 가는 머리지. 이게 도대체가 지금, 도대체가
가슴이 너무 높.
가슴 진짜.
머리가 지금, 얘 이거 맞잖아. 이게 지금 너네 데리고 내가 어디 팔러 나가는 년이지, 지금. 맞잖아. 지금 머리가.
아, 이 언니 봐봐. 또 카메라 자기 쪽으로만 한다.
<laughs> 아!
아까부터 얘 카메라, 둘이 카메라 갖고 존나 싸워서 카메라를 막 서로 막 자기 얼굴.
아이고, 얘 씨발, 니네 비춰라. 아유, 씨.
일짝으로 와, 그러면.
뭘.
아니, 일로 좀 붙어.
얘 벌써 붙어가지고 지금 허리에 담 걸릴 것 같아.
왜 저래.
야, 너 많이 컸다.
야, 너 씨발, 너 혼자 착하지 말라고, 진짜. 너 아까도 이거 타는데 너무 막 까더라. 아니, 까고 댕겨, 그러면. 씨발, 너.
우리 미친 팬티 입고 다녀, 이년아.
그래, 이년아. 어, 팬티도 이상한 거, 야한 거 입어가지고. 이거 너무.
걸레니?
그래, 얘. 이태원길 못 버렸어?
고급스럽게 살아.
그래.
우아가 없어, 교양도 없고.
<laughs> 진짜 교양있다. 존나 교양있다. 아, 자꾸 움직이지 마.
뭐가.
<laughs>
아니, 무슨 교양이 그렇게 없어?
언니 교양 뛰지 마.
뭐가?
귀걸이 한 장 어딨니? 귀걸이 좀 보여주세요.
어머, 씨발, 난 미용실 사람을 <laughs> 도려간 줄 알고 놀랬네, 씨발.
어머, 아, 왜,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나, 아니, 머리하고 나왔는데 귀걸이 하나가 없다니까 놀랬잖아.
왜 침을 뱉고 지
그리고 미용실 사람들이 이거 봐? 안 봐. 빨리 얘기 좀 해봐.
몰라, 나. 아니, 그러다가 미용실에서 훔쳐갔겠네.
어.
내가 다, 어머.
또 모르지, 웨이브 하다가 슬쩍 할 수도 있지.
광양에서 그러니?
어?
광양은 그래.
가끔씩 그래.
얘, 얘, 이렇게 좀 가운, 아, 근데 가운데가 안 돼요. 그래, 좀,
지금 옷이 야해서 그렇게 하면
그러면은, 보여요.
예.
안 삐졌어.
너 삐졌니?
안 삐져, 이런 걸로.
정신 차려. 삐질, 삐질 포인트가 어딨다고 삐져, 이년아.
이제,
예.
너 우니?
우는 거야? 울지 마. 언니가 뭐라 그랬다고 벌써 울어.
오래, 오랜만에 봤는데 적응이 아직 그,
왜 애를 올리고, 왜 애를 올리고 지랄이야.
적응이 덜 돼서 그래.
예. 웃긴다. 카메라 앞이라고 막 눈물 연기하고. 얘 크장 났다.
왜 애를 올리고 지랄이야. 아니, 근데 지금 벌써 막 풍자 엄마 이래.
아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먹을 거야.
풍자, 풍자, 못 먹을 거야.
뭐 먹을 거니?
라면 먹을까?
무슨 라면을 먹어, 이년아!
미친년아, 나!
야, 이년아! 내가 네 시간 반이 걸려가지고 여기 올라와서 라면 먹니?
얘, 나 아까 라면 처먹었어, 씨발.
야! 버스 씨발 네 시간 반 타고 서울 와가지고 라면 먹게 생겼어, 이 대가리 골빈년아.
그럼 풍자언니 좋아하는 고기.
너 왜 내가 더 고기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 편견 갖지 마.
아,
너 씨발년 말하는 게 너무 더럽잖아. 예, 네 시간 반 올라온 년한테 라면 먹자고. 야, 뭐.
언니 남자친구 없어?
얘 방송,
야, 너는 할 말이 그렇게 없냐, 나한테? 밤 얘기하다가 남자친구 얘기 왜 나와?
얘 방송에서 그런 거는 역캠들한테는 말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어머, 역캠.
너 역캠에 왜 웃는데? 야, 씨발년아, 웃을 포인트가 어딘데, 얘기 좀 해. 나,
아, 왜, 왜 그래?
야! 아니, 나를 보더니 웃고 가잖아. 내가 뭐를 했다고.
안 보여, 선탠 돼가지고.
밖에서 안 보여요.
아, 안 보여? 그러면 그냥 웃, 웃긴 일이 있었나 보지 뭐. 어머, 얘 너네 그거 알아?
거기 뭐 많잖아.
이태원에 가면 <laughs> 트랜스젠더가 있대. 너네 아니?
어머.
어, 나 너무 무서워.
어, 언니, 나 너무 무서워.
응. 너무 무서워, 막. 얘, 그게 무슨 일이야.
얘, 너 가봤니?
너 트랜스젠더 바라고 아니?
이거 샀나봐.
뭐가?
이거 샀나?
너 사지 주웠니, 씨발. 내가 이태원에서 육 년을 일을 했잖아.
아, 여기서 트랜스젠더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 언니 트랜스에서 쇼했다고요?
무슨 소리야. 저 말 족같이 하네, 진짜.
네.
차우차우 누구야, 씨발놈아. 나가, 씨발놈아.
내 개새끼야! 어.
근데 여기 진짜 게이들도 많아요?
네.
알겠습니다. 너 게이지?
아, 뭐.
너 게이지?
야. 어머! 이게 뭐야, 트랜스젠더 바 아니야?
씨발놈아! 어, 미쳐버리겠어, 진짜. 왜? 나.
어머! 저 트랜스젠더 바 아니에요?
얼마예요? 오빠야.
파우팅이 뭐야?
아, 저기 안에가 놀이공원 컨셉에 라, 라운지?